바다를 누비는 세계 최대 규모의 이 선박은 그 높이가 10층 건물과 맞먹습니다. 그리고 1년에 지구를 6바퀴 반 정도 돌 수 있는 거리를 이동하죠.
Well, it's his job to keep out of my way, but he's not moving, you see.
또한 연간 약 20만 개의 컨테이너를 선적하며 4조 5천억 원의 경제적 가치를 지닌 화물을 시간에 맞춰 안전하게 운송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선박의 승무원은 불과 22명에 불과하며 어떤 위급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All ship personnel to your boat station. See any lights?
또한 현대판 해적들의 무모한 약탈에 맞서 자신들의 배를 스스로 지켜내야 합니다. 엄청난 양의 소중한 화물을 안전하게 운반하는 일이 바로 애틀란타호의 임무입니다. 이제 저희와 함께 바다 위를 떠다니는 초대형 건조물에 탑승해 각종 기계 장치와 그곳의 선상 생활을 경험해 보십시오.
Okay, I'll go ahead. Thank you. Starboard 10.
끊임없이 증가하는 무역량을 수용하며 바쁘게 돌아가는 항구도 방문합니다.